안녕하세요, 여러분. 컨이키즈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 이건희와
잠깐만요. 어디 좀 갔다 오겠습니다.
치잖아, 사운드가.
사운드가 겹치잖아, 이건아.
일단 방송사고 나지 않게.
일단 제가 먼저 말을 하겠습니다.
일단.
이건희 씨,
근데 유튜브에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아시나요?
아니 이건희 씨 조용히 좀 해보세요.
알겠습니다.
일단
네.
이건희 씨와 저와 레벨 차이가 엄청나죠? 스킬, 그리고 제가 엄청나게 성장해서 이런 스킬들을 갖게 되었어요.
누나형이 저 오늘 아주 하도 많이 해서 아주 그냥.
아, 시끄러워!
<laughs>
전 하늘로 가겠습니다만, 하늘도 뚫었어요, 전.
아, 보여줄 수 있어서 좋겠습니다.
하늘은, 그리고 제 칼 데미지 좀 봐보세요. 엄청나죠?
네, 엄청납니다. 저는 안 보고, 저는 제작자 친구라서 어디선가 보고 있습니다. 저는 제작자 아들입니다. 제작자 아들입니다. 죄송합니다. 거짓말 쳐서. 다시 한번 죽이려고 해봤습니다.
신한은
자, 일단 제 하늘 최고 기록이 4웨이브거든요. 하늘은 그냥 너무 어려워요.
하늘 4웨이브까지 못했냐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지난 1년 동안 신한신용 이자 기간에서는 3.5% 적용한 저금은 7.7% 준대. 이자.
하늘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근데 더 괜찮지.
가면은 아주 소리 지르고 난리 날 겁니다. 저
적용 안 할 거야.
맞아요.
아니면서도.
최대 30만 원이요.
하늘은 너무 어려워요, 그냥.
없네.
하늘은 그냥 처음부터 14M이 나와요.
근데 하루
없네.
12개월.
아니 그냥 너무 강해요.
그럼 360이면 얼마 받는 거야?
공격이 한 10, 야, 공격 몇이야?
2015만 원.
375만 원 받는 거잖아.
공격.
공격 100K, 1초당 100K.
그거를 나처럼 딱
아니 너 공격 말고 그냥 공격.
그럼 이거 만기 되면 이거 들어가지. 이거 나오는 이걸로
아니, 여기 하늘이 1초당 100K라고.
좋은 생각이다.
아, 일반 목도 1초당
15만 원 똑같은 거지.
어쨌든 30만 원 적금 들면은
100K입니다. 완전 놀랐죠? 아, 못 이기겠다고요? 아, 죄송합니다.
자꾸 크게 챙기자.
제가 또 죄송할 것.
자, 이렇게 404웨이브까지밖에 못 갑니다, 전.
난 항상 이렇게 적금을 들어서 여행을 다녀. 그러면 뭔가 또 뽕으로 가는 느낌?
요거 샀어요.
근데 여러분들 혹시 타이탄 클라이맨 있으세요?
돈 오빠 나는
전 있어요!
네,
나 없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타티맨 있는데, 저는 타티맨이요.
음,
타카맨 타티맨이 있습니다.
자, 이거나 영원한 수호자 홀로 갑시다.
네. 영원한 수호자원은 저희 둥거님한테는 휴식 시간입니다. 네, 저한테는 훈련 시간입니다.
맞아요.
저한테는 거의 훈련 시간이고요. 저한테 휴식 시간은 모르겠습니다. 아직 안 정했어요.
이거나 잠시 영상 그거 멈춰봐. 우리는 영원한 크리스탈을 모아서 돌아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점! 자, 다시 운전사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제 친구 조이건은 이건이는 나갔고요. 그리고 오라도 많이 올려놨고요. 그리고 100K, 109.35K 모았어요. 이걸로 뭐 살 수 있는 거 없나? 이거부터 받고, 살 수 있는 거 뭐 별거 없네. 뭐야, 별거 없잖아. 그럼 150K를 얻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왔는데 생각해보니까 86 웨이브상 받아야 된다. 키가 없어요. 키가 없으면 아쉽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나겠습니다. 네, 영상 재밌으셨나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